mbc 사장한테 잘못 보이면 삼 년을 고생한다. 그런데 mbc 노조한테 뭐 노조, 뭐 어느 노조라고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노조에게 잘못 보이면 삼십 년을 고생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mbc 회사에 충성하면은 오 년 직장이 잘 다니고 mbc 노조에 충성하면은 평생 직장으로 잘 다닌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산모였던 조윤미 보도국 기자, 산모라서 좀 전체적으로 좀 봐달라 했더니 인재개발부장 김혜진 씨가 영상편집 교육으로 보냈습니다. 영상편집은 이때까지 오디오맨들이 했지 기자들이 간 적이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임신부 근무 전환 요청까지 했지만은 그것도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래서 유산까지 했습니다. 유산 후에 보도국 통일 외교팀으로 발령받아가 왕따를 다 하고 있는 실장입니다. 정말 일륜지 대사 관련인데 이렇게까지 자기 편이 아니라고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엠비씨의 최승호 사장 체제가 들어선 뒤 mbc 보도국 기자 수십 명이 비보도 부서로 전출됐다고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국정감사에서 공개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인사보복이라고 주장하며 정상화를 요구했는데요. 이천십칠 년 파업 불참 취재기자 팔십팔 명 중 팔십삼 명이 방송에서 배제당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이면 아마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사유로 블랙리스트가 여러 뉴스에 나왔던 때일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주장하고 보도했던 공영방송에서 자기들이 mbc 파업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블랙리스트를 만든 것이죠. 블랙리스트란 게 뭐 진짜 리스트 서류가 나와야 합니까? 부당한 이유로 보직을 박탈해버리면 그게 바로 블랙리스트 아닌가요? 사실 이 언론 노조의 문제는 이 망해가고 있는 대한민국의 가장 핵심적인 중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안보, 외교, 경제가 망가지는데도 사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지금은 사퇴했지만 수많은 적폐 덩어리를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조국 전 장관을 비호하는 어마어마한 세력들, 이런 것들이 전부 언론 노조의 부당한 인사조치와 그들만의 카르텔 형성과 함께 왕따와 같은 괴롭힘, 바로 이런 것들이 대한민국의 여론을 조작한 것이니까요. 당연히 이런 언론 노조들은 연봉도 귀족이겠죠. 돈을 많이 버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들을 언론이라는 이름으로 세뇌시키고 국가를 망치면서 돈을 버는 게 문제인 거죠. 조국이 사퇴했지만 여전히 대한민국에는 종북 세력과 강성 귀족 노조, 이런 암덩어리들이 존재합니다.
지난 방통위 국감에서 제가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그 케이비에스 또 mbc 또 와이티엔 또 연합뉴스티비 관련해서 시청자 그 선정위원회하고 또 시청자위원회 관련 경력 일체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오늘 어, mbc 문화방송 관련이니까 전 현직 시청자 선정위원회의 전 현직 직임의 경력, 노조 및 시민사회단체 활동 경력, 본인이 작성한 논문 기고문 선정 관여한 경위를 달라고 했고, 시청자위원회 위원회에 대해서는 이력서 일체, 노조 및 시민사회단체 경력, 본인이 작성한 논문 또는 기고문, 추천단체의 추천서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어, 아직 자료를 엠비씨에 주지 안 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오늘 오후까지 다음 저 질문까지 자료를 어, 주시기를 바라고, 연합뉴스 티비는 자료가 성실히 제출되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국정감사 질의를 하겠습니다. 이사장님, 예.
네.
mbc 직원 사이에는 이런 말들이 돌고 있습니다. mbc 사장한테 잘못 보이면 삼 년을 고생한다. 그런데 mbc 노조한테 뭐 노조, 뭐 어느 노조라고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노조에게 잘못 보이면 삼십 년을 고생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mbc 회사에 충성하면은 오 년 직장이 잘 다니고, mbc 노조에 충성하면은 평생 직장으로 잘 다닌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엠비씨가 망하고 있다. 이거 뭐 누구나 국민들도 알고 있으니까 시청률이 급락하고 있다. 이 모든 것은 뛰어난 인재를 놓치는 인사가 잘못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 그 mbc 내부의 직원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알고 계시죠?
저는 일부는 듣고 일부는 못 들었습니다.
들었습니까 혹시? 아, 못 들었습니까? 우선 화면을 좀 띄워주십시오. 그 최승호 사장 취임 후에 여러 가지 그 어떤 이천십칠 년 파업 불참 관련해서 취재 기자들에 대한 대상이나 보복성 인사가 있습니다. 파업 불참 취재 기자가 팔십팔 명이 있었는데 팔십삼 명에 대해서는 방송을 배제시켰습니다. 보시면은. 그리고 그 이후에 정상화위원회라는 것이 활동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해고된 인원이 열여섯 명인데 그게 관련되는 인원입니다. 그 열한 명이 파업 불참자가, 파업 불참자가 다분히 보복성 그걸 받았습니다. 위에서부터 하나씩 내려가겠습니다. 작년 삼월에 해고된 이현숙 국장, 해임 사유는 하청업체 직원에 대한 성적 폭언이었으나 중앙노동위원회에서 이거 잘못됐다, 부당 해고 구제를 해라, 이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그 밑에 그 검은 걸 김재용 씨. 김재용 부장은 여러 가지 어떤 어, 소속 부원들의 언론 노조에 잘 보이기 위해서 해당 부장의 영리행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영리행위를 했다 해서 고발을 했습니다. 밑에 직원들이. 그런데 지방노동위에 가서 구제 결정이 났고, 구제 결정이 나니까 엠비씨에 복직하고 나서는 엠비씨에 다시 해고 처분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서울지방노동위에 다시 해고의 이유가 없다면서 다시 구제 결정이 됐습니다. 엠비씨가 또 재불복해서 다시 중앙노동위원회 재구제 결정이 이제 돼 있는 상태인데, mbc 역사상에 한 사람을 같은 이유로 두 번이나 해고를 하고 두 번이나 부당 해고 구제 결정이 내려진 첫 사례입니다. 알고 계시죠?
네, 들었습니다.
들었죠? 세 번째, 현인섭, 현원섭 차장. 안철수 논문 표절 의혹 보도 시 반론기회 제대로 두지, 주지 않았다 해서 그때였는데 오보로 밝혀져서 구제 결정이 났습니다. 전반적으로 나머지 사항은 전부 진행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한쪽 편으로?
답변 드려도 됩니까?
예, 간단히 예.
제가 한 열여섯 명 전후를 그 송사에 관련된 사원으로 알고 있는데요.
예, 간단히, 예. 예, 예.
지금 방금 말씀하는 그런 사례 빼고는 대부분이 다 회사 쪽이 그렇게 저 부당 지적이 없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 답변할 줄 알았습니다.
예. 예.
열여섯 명 중에 다섯 명은 언론 노조 출신, 열한 명은 파업에 불참한 사람들의 출신, 파업에 불참한 사람의 네 사람은 저렇게 진행이 됐고 나머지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직도. 언론 노조 출신 다섯 명을 보니까 얘들은 상습 강간미수, 성추행, 허위경력서로 급여 부당 수령, 인사청탁, 재질이 아주 불량합니다. 얘들은 그냥 둘 것이 아니라 수사를 요청해야 될 사안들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파업 불참자와 비교를 할 수 없는 사항이고, 두 번째 보시죠. 신모씨 법인카드 사적 사용이라고 요게 해당된 사람이 하나 있는데, 이것도 최근에 기획조정실에 최모 여성국장이라고 있습니다. 최, 뭐, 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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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하튼 그런 뒤에 다른 그 있지만은 그분도 법인카드 사적 사용으로 면보직됐지만 신상에는 특이사항 없습니다. 이렇게 차별화 둬서는 안 된다. 이거 어떻게 보세요? 한 사람은 경미한 카드 사용도 저렇게 해고를 시키고, 한 사람은
제가
자기 노조원, 노조원 출신이라 해서 해고도 안 시키고, 이 사람은 또 다른 사건으로 상당히 무리가 다른 방송사 <clears throat> 사장하고 약한 무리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개개인 차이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보고를 받지 못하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파업 불참자를 별도로 보복했다는 느낌은 저는 별로 갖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체킹해 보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다음입니다. 회사에 남아있는 사람이 지금 육십사 명입니다. 팔십삼 명 중에, 전체 중에. 이분들은 대부분 취재와 관련 없는 업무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보도본부장 출신 모씨는 뉴스투데이 색인 입력, 아무 필요 없는 직업에 하고 앉아있고, 뉴스부장 출신은 업무용 부동산 구입 추진 업무를 하고 있고, 여기 정당 출입반장, 정치부 정당 출입반장은 방송 안테나 정비 업무에 가 있고, 정치부 일선 기자는 영상물 제작 편집 중계차 이런 에 가 있고, 정말 이래도 되는 겁니까? 한번 해보세요.
무슨 말씀 잘 압니다. 네.
한번 전반적으로 체크해 보세요.
네.
뭐 내가 팔십 몇 명에 대한 자료 다 드릴 테니까. 그 다음에 더 큰 문제는 또 하나 있습니다. 산모였던 조윤미 보도국 기자, 산모라서 좀 전체적으로 좀 봐달라 했더니 인재개발부장 김혜진 씨가 영상편집 교육으로 보냈습니다. 영상편집은 이때까지 오디오맨들이 했지 기자들이 간 적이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임신부 근무 전환 요청까지 했지만은 그것도 받아들이지 않았고, 그래서 유산까지 했습니다. 유산 후에 보도국 통일외교팀으로 발령받아가 왕따를 당하고 있는 실장입니다. 정말 일륜지 대사 관련인데 이렇게까지 자기 편이 아니라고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네, 이게 처음 듣는 일인데요.
처음 듣는 일입니까?
좀 알아보겠습니다. 예.
다음으로 한번 보시죠. 엠비씨에서는 지속적인 문제 제기는 적절하지 않다. 덮으려고 안간힘하고 있습니다. 혹시 우리 이사장님 손녀나 손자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손녀나 손자가 있다면 이렇게 했겠습니까? 지난 최승호 사장 재직 이 년간 정말 이런 살인 개경적, 또 여러 가지 업무 배제, 또 여러 가지 재교육, 무역자를 남기는 정보, 이게 사실 말하기가 좀 참 내 말로 혹시 갑니다만 옛날 육이오 때 공산화 지하하고 뭐가 다릅니까? 엠비씨가 적화됐습니까? 정말 엠비씨가 시청률도 하락하고 국민들도 외면받는 것은 정말 뛰어난 인재로 진보와 보수 가리지 말고 노조와 비노조 가리지 말고 이 노조 저 노조 가리지 말고 정말 뛰어난 인사로서 제대로 재편성해서 엠비씨가 국민을 사랑받는 방송으로 거듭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사님 어떠세요?
지적은 고맙게 받, 받겠습니다만은 적화라는 표현은 좀, 좀 제가 듣기에 좀 섭하게 느껴집니다.
제가 그래 말이 좀 말이 내 말로 하기도 덜하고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한번적으로 mbc 전면 인사의 전면에 대해서 감사를 한번 하셔가지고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조치를 해주시면.
네, 의원 지적사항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변재일 의원님 질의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추천, 구독, 공유, 후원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킵니다.